네, 안녕하세요. 박세현입니다. 자, 오늘 이 평택 안중역에 대해서 제가 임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그러면 실제로 지도 상태에서는 어떻게 있고 공문서가 있고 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하나씩을 좀 보면서 볼게요. 그냥 우리 네이버든 다음이든 포털 사이트에서 그냥 안중역을 지금 쳤습니다. 똑같이 있는 그대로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지도를 들어가요. 아니, 그냥 직접적으로 다 해보셔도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없는 이야기를 가지고 마치 있는 것처럼 감언이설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. 실제로 안중역을 딱 했더니 여기 안중출장소 보이고 안중행정복지센터 보이고 송담리, 대반리, 길음리, 삼정리, 황산리, 도대리 이렇게 사람들이 쭉 다 아시더라고요. 그러면 안중역이 지금 어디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라인 쪽이 지금 이 안으로 아니에요. 이 옆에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실제로 요 라인선을 쭉 놓고 보시면요. 지금 현재 여기는 뭐 송담지구, 현화지구 뭐 이렇게 그쪽이 다예요. 이쪽이. 여기는 있는 그대로 쭉 다 보실 때 어, 여기는 이제 화양이죠. 환지보상으로 들어갔던 곳들이에요. 그런데 요 대반리서부터 요 라인들을 잘 보실 때 실제 여기 송담리, 여기 삼정리 요 일대들일 때 삼정리를 사람들이 이 끝으로만 보세요. 지금 이쪽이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라니까요. 삼정리 자체를 딱 놓고 보시면 이 옆에서 같이 낑겨요. 자, 중요한 건요. 도대체 그럼 역은 어딜까라고 보실 때 여기가 좀 이렇게 길쭉하게 보이는 라인들을 잘 보셔야 돼요. 자, 지금 현재 뭐 road view, 뭐 지번 줘봐 제발 하셨을 때 지번 주시면요. 뭐 이렇게 놓고 보시려고요. 자, 지번 드렸어요. 그쪽을 찍었어요. 이천십구 년 일월이네. 물론 교각 지금 서 있어요. 지금 이런 상태가 아니라고요. 자, 그래요. 여하튼 그러면 똑같이 이런 데들 그럼 똑같이 한번 찍었어요. 라인들 보이겠죠? 어, 교각이 있네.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 칠월 이 위에 이 교각이겠죠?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. 안중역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렇게 놓고 보니까 그러면 좀 요 안쪽에서 요런 데들 또 한번 볼까요? 보시면 어디야? 어? 뭐야 이거 펜스가 보이네? 라고 했는데 이천십구 년 일월인 거예요. 보니까 요 펜스 너머 쪽에서 쭉 이렇게 공사하더라. 벌써 이 년 전쯤이잖아요. 그때만 해도 상당히 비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뭐 이런 데들로 똑같이 한번 좀 볼까요? 보면 교각 지금 그대로 있죠? 이 밑으로들 들어갔을 때. 맞아요. 지금은 이런 상태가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그러면 안중 여기를 지금 보자라고 했는데 요 라인이었네 라고 했는데 지금 왜 여기서 하나쯤 잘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보세요.
행동 방, 이 반경이라 그러죠. 요쪽 라인에서 이쪽을 지금 한번 라인을 지금 똑같이 반경상에서 한 이 킬로미터를 지금 잡아볼게요. 약 이 킬로미터, 그러니까 약간 중심 쪽에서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찝어봤더니 이렇게 나와요. 그런데 어? 요만큼이 봤을 때 주로 다 무슨 무슨 지구 무슨 무슨 지구 이러면서 다 주택들이에요. 그리고 요거 잘 보세요. 안중 지엔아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예정. 요거요. 분양 딱 나오자마자 이거 최근 기사예요. 항상 그 뉴스에 나오는데요. 이십사만 명이 몰렸어요. 이거 분양하는데요. 근데 이 지엔아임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실제 지엔아임은요. 자, 요거 일부러 그 섹터권 그대로 잡아 놓은 거예요. 요 송담지구 여기서 잘 보세요. 자, 여기 송담 일 지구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 힐스테이트 보이죠? 송담 지엔아임 일 차 여기 있고요. 이 차 있어요. 여기 분양한 게 아니고요. 위에 거 분양하는 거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몰렸습니다. 그러면 이 축에서 보실 때 이미 지금 여기는 또 화양이에요. 화양지구. 여기 다 환지보상 들어갔을 때 뭐 있고 뭐 있고 뭐 꽤 많이 말 나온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자, 요거를 이제 지금 잠깐 좀 빼봤어요. 아, 이거의 축에서 왼쪽 축에 있던 대부분들 다 주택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네? 라고 한다면요. 요 라인들을요. 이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나와 있는 거는 어차피 이거 지도를 제가 지금 크게 지금 사진을 아예 찍어 놓은 거예요. 자, 아까 아파트들 들어갔던 거 보고 계셨었죠? 이거 화양은 환지보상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? 그리고 안중역 아직까지는 가칭이면서 백삼 역이에요. 백삼 역. 그리고 제가 그 현덕 현덕 계속 많이 했던 거 이거는 백이 역 신호장이라고 일단 되어 있는 거, 여기 아쿠아벨, 여기는 평택항이에요. 지금 굉장히 크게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겠죠. 자, 안중역이 이게 이공삼공 지도하고 이공삼오 지도하고 또 달라요. 삼오 지도를 가면 이게 굉장히 넓어진 거예요. 근데 난데없이 지금 어르신 한 분은 이 삼정리가 저쪽 귀투머리에 있대요. 아니라니까요. 황산리, 인광리 진짜 잘하세요. 뭐 송담리, 도대리 다 하셔요, 다. 자, 이게 이 안들이 있어요, 뭐 해요, 막 이렇게 얘기들이 하잖아요. 지금요. 잘 보셔야 돼요. 위쪽으로 길이 뚫리고 아래쪽으로 길이 뚫리고 있고요. 단 뭐 취소가 될 수 있으면 뭐 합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지만요. 그럼 토지이용 확인원상도 한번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. 자, 길들 안에서요. 자, 이거는 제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현장 가서 지금 찍었던 것들 많이 보내드렸어요. 자, 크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전화번호도 있죠? 아니, 직접 해보세요, 직접. 뭐 이거 뭐 내 전화번호도 아니고. 자, 에이스 종합공사 주식회사 이렇게 있는데 통행에 불편드려서 했습니다. 뭐 이게 있는데 여기 팔월 이렇게 나오죠? 네, 이거예요. 이게 실제로 프랭크, 이게 지금 나무에 있으니까 도로 넓힌다고요, 지금요. 그럼 그쪽이 도로 넓히는 것들 쭉쭉 다 보여요. 옆에 있던 것들이요. 크게 지금 막 도로들 들어가요. 자, 공고문 자체를 정확히 잘 보시라고요. 이게 평택시에서 공고문 보냈잖아요. 여기요. 평택시 공고 이천이십일 다시 일칠사공. 뭐예요? 이거 개발 행위 자체 허가할 때 삼 년간 묶어버린다고요. 왜? 그 일대를 거기 안에서 다 들어가요. 다들요. 그런데 들어가는 거 안에서도요. 어느 쪽이 들어갔을 때 이게 풀린단 말이에요. 지금은 얘네 목적을 여기다 반드시 써져 있어요. 뭐라고 되냐면 난개발. 난개발을 막기 위해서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자 보세요. 거기에 지역이 이만큼을 잡는 거예요. 물론 지제하고 같이 했어요. 지제 에스알티 들어간 거 그 고덕지역 알고 계시죠? 동평택 쪽에 보시면 삼성전자 아래쪽인 거예요. 거기 뭐 세교지구 무슨 지구 뭐 이렇게 브레인시티 들어갑니다. 뭐 이렇게 굉장히 많잖아요. 이만큼이에요. 그러면 아까 라인 들어왔던 거는 이 라인이에요. 지금 철도 라인들이요. 여기는 아까 얘기했던 거 이미 지금 아파트 단지를 들어간 지역들이요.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 잘 보셔야 될 때, 자, 다시 이쪽으로 들어갔을 때요. 여기 대반이 넘어서 이 지금 옆판은요, 이쪽 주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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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변 들을 때 삼정리 쪽 일대를 쭉 다 보는 거예요. 도대체 어디 쪽쯤 이게 좀 나올 수 있을까라고 지금 다 잡은 거예요. 여기서요, 음, 어디까지를 쭉 내려서 보게 되냐면요. 자, 여기 전체에서 이 삼십구 번 도로 라인을 잘 보셔야 돼요. 제가 어디든 얘기할 때마다 도로의 축라인, 축라인 계속 얘기를 하죠. 이 삼십구 번 축라인 쪽에서 내려오다 보면 여기가 장수리인 거예요. 여기 현덕지구예요. 자, 현덕지구요. 이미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? 계속 있을 때 현덕지구는요, 딱 찍혀버렸어요. 어디는 뭐, 어디는 뭐 이런 것들이 여기도 다 찍혀 있어요. 유통시설 이쪽 들어간 건 중심상업이 아니라 그랬어요. 계속. 이거 철도예요, 철도. 가운데 쭉 내려오는 건요. 그러니까 여기 신호장 떨어진다 라고까지 되어 있죠. 근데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
이게 실제로 지금 여기 바다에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지금 메꿔졌어요. 다 메꿔진 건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뭐 다 메꿔졌다는 얘기한 게 아니라 현장을 제가 가본 것들 영상 보셨지 않습니까? 메꿔졌더라니까요. 이게 현장들을 돌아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. 황해 비아이엑스요. 여기도요. 구획정리 들어갔을 때 이런 모습 아니에요. 아스팔트길 쭉 나온 것들 딱 보이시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 이천십육 년도예요. 이게 언제적 걸 얘기를 지금 지번 좁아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road view 보시고 해서 얘기하겠다고요? 지금 road view는 제가 보면서 이게 아닌 거로 깨드리는 거예요, 지금요. 자, 다시 말씀드리면요. 왜 요 일대들이 있을 때 지금 정확히 한번 잘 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요. 가격이 오를래 오를 때까지 막 지금 찍어놨기 때문에 이 일대는요. 항상 임장하고 돌아보고, 아니 내 땅을 사는데 내 땅을 왜 안 돌아보시는 거예요? 아니면 돌아본 거라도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가능한 한 저는 임장을 하시게 될 때는 꼭 다 꼭 보여드리면서 움직이는 거고요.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할 때는요. 현장 갔다 온 거를 지금 바로 했던 것들을 찍은 거를 보여드리면 되잖아요. 저는 제 얼굴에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를 똑같이 놓고 보면요. 물건지라고 해서 딱 나와 있는 것들을 집어요. 자, 도로가 나와 있네요. 제 얼굴이에요. 이거 포장도로예요. 지금 아스콘이, 이거 지금 시멘트가 아니고요. 아스팔트길이에요. 아스팔트길. 여기에요. 그 위로도 지금 길이 있어요. 그러면 길을, 자, 그 물건지에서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요. 바로 이제 조금만 내려올 때 보면 여기 깃발이 지금 논바닥에 딱 꽂혀 있어요. 빨간색 깃발이요. 물건지 바로 아래쪽이에요. 여기 밑으로 도로 나는 거거든요. 빨간색 깃발은 그나마 피 받았네, 우리가 쓰는 말이에요. 보상이라도 받은 거예요, 지금요. 흰색 깃발일 때가 문제가 돼요. 그런데 자, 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요. 돌아가는 것들이었어요. 이거 지금 계속 아스팔트로 포장됐다 그랬어요. 여기도 깃발이 꽂혀 있어요. 밑으로 지금 피 받고 해서 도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 자, 잘 보시라고 했어요, 계속요. 그게 로드뷰 상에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. 그러면 토지형 확인원상에 어디냐라고 딱 물건지에서 쭉 놓고 보시면 여기 지금 직원들 쭉 다 보이죠? 밑으로고요. 위로요. 이 위쪽으로 지금 길 뚫리는 거고 밑으로 지금 뚫리는 거예요. 자, 이게 위아래로 해서 양방으로 해서 길 지금 다 먹히고 들어가고 있네요 라고 얘기한 게 이거라는 거였어요.
그러면 또 하나, 얘도 하나 지금 이거 자꾸 얘기한 거예요. 갑자기 지금 이거 하나 나왔어요. 그쪽 일대를 보실 때 여기 파랑새 유치원이에요. 이게 저는 무슨 어떤 무슨 이게 무슨 뭐라 그러죠? 무슨 무슨 뭐 지엔아이 무슨 뭐, 아, 아까 지엔아이면 그 아파트구나. 그거 말고 고급 주택단지들 있죠. 그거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요. 이거 사설 유치원이에요. 물론 유치원들이 요즘 다 사설 유치원이지만 여기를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. 먼저 섹터권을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. 아, 이거 뭘까요? 생각하시는 그대로예요. 땅값은 땅값대로 올 거고요. 거기서 고가인 애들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고 이 역세권 안에 사람들이 쭉 다 모집했을 때 들어오는 사람들은요, 고급들이 들어와요. 왜냐면요, 이미 일자리들이 빵빵하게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서산 갖고도 그때 막 얘기할 때도요, 다른 지역 아니었어요. 젊은이들만 몰리는 그 지역들만 찍었던 거예요. 이거 보고 이 지역을 가지고 말씀드려요. 안중 역세권 쪽이요, 우측 라인들이에요. 이쪽이요, 어차피 여기는요 아파트 분양을 받거나 그거 하세요 그냥. 자, 여기까지 일단 말씀드리겠는데요. 자, 소액이라고도요? 예, 알박이라도 하시라는 거였어요. 전혀. 왜 못해요? 내 등기를 갖고 있게끔만 하신다면 무조건 하시라고요. 그래야 돈 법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